이 매직블럭으로 이 크록스 슈즈를 닦아줍니다. 이 매직블럭이 얼마나 깨끗하게 닦아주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장갑을 꼭 껴주세요. 물을 살짝 묻혀주세요. 그리고 때가 낀 부분에 그냥 이렇게 깨끗해진다 싶을 때까지 닦아주세요. 뭐 얼마 안 된 때뿐만 아니라 일 년 지나서도 찌든 때까지도 잘 닦이니까 찌든 때 아주 심하게 묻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매직블럭으로 한번 닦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물로 한번 헹궈주겠습니다. 이게 매직블럭으로 닦은 거, 이게 닦지 않은 겁니다. 자, 깨끗해졌죠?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이런 운동화, 운동화도 보면 이렇게 굽이 상당히 더러워져요. 자, 이런 신발도 포기하지 마시고 매직블럭으로 한번 닦아주세요. 여러분, 어쩌 깨끗해졌나요? 뭐 그냥 뭐 그저 그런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짠! 이 신발도 불과 몇 분 전에는 이랬어요. 이랬던 게 매직블럭으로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변했습니다. 천원짜리 매직블럭 하나 사가지고 이거야말로 개이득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 세 번째 보시면은 도장면이나 광택면 등은 문지르면 벗겨지거나 흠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 원 들여서 깨끗하게 새 신발처럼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였습니다. 안녕.